4대0 이제 안정적인 점수에서 시작됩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49th minute, number 23, Eric Cantona.
파페사르, 대통령 로랑블랑. 칸토나의 선택은 어딜까요? 베컴의 크로스.
좋습니다. 저런 위치에서는 뭐 수비수던 공격수던.
찬스죠. 모든 관중이 기립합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영리한 마무리네요.
골이 들어갔습니다만 깃발이 이미 올라가 있었습니다.
Substitution.
자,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지금은 온사이드 맞죠? 뭐 명확한 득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부심이 예리하게 봤네요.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공 잡는 셰링엄. 로메로 지금 잘 막았어요.
역시 블로킹 좋죠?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now is number 5.
자, 높이가 있는 선수들은 문 앞에 몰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에릭 칸토나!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셰링엄을 거쳐갑니다. 잡아놓고 슛! 지금은 차는 순간 이 선수도 알았습니다. 좋지 못한 슈팅.
그렇습니다. 아, 이런 미스들을 줄이는 것이 결국 축구입니다.
크로스 기회!
야, 찬스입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헤딩 패스. 셰링엄을 거쳐갑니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아, 반칙 선언됩니다. 아, 이 선수 경고를 이미 안고 있는데 좀 서투른 파울을 범했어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is number 11.
아, 그렇습니다. 아, 순간적인 뭐 파울입니다만 본인이 카드가 지금 있거든요. 조심해야죠.
셰링엄을 거쳐갑니다. 공을 만지는 에릭 칸토나. 좋은 기회 슛! 들어갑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골입니다. 완전.